풀업을 안 쉬고 30개 가까이 할 수 있는데 생각보다 몸이 안 좋으신 분들이 계십니다. 그런 분들은 어떻게 하냐면 풀업을 할 때도 이런 느낌으로 하십니다. 이런 느낌으로 하면은 분리도가 잘 안 나옵니다. 그래서 어떻게 하는 걸 추천해 드리냐면, 목표가 단순히 수행 능력이 아니라 몸이 좋아지는 데도 있다면 풀업을 20개 이상 하게 되었을 때 바로 중량 풀업으로 넘어가는 게 아니라 꾹꾹 눌러 담는 느낌을 한번 느껴보십시오. 풀업을 할 때도 당길 때 근육 쥐어짜는 것처럼 꾹 쥐어짜고 내려오고 쥐어짜고 내려오고, 수축해서 멈추는 게 아니라 그 근육을 최대한 수축해서 완전히 쥐어짠 느낌을 느낄 수 있어야 됩니다. 전 여기서 더 이상 수축을 할 수 없습니다. 이미 다 이두근을 쥐어짰기 때문에. 근데 많은 분들이 그냥 팔만 접는 데 집중을 하니까 분리도라든지 몸이 잘 안 나오는 겁니다. 그래서 풀업을 할 때도 근육을 쥐어짜고 짜고 짜고 이런 느낌으로 마지막에 근육을 꾹 눌러 담아서 우리가 포즈 잡는 것처럼 근육을 쥐어 짜는 겁니다. 이런 느낌을 가지게 되면은 수행 능력을 올리는 데는 방해가 될지도 모르지만 몸을 만드는 데 도움이 될 겁니다.